안녕하십니까, 이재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빈입니다.
뭐야, 아까 루피 패티는 나보고만 하라며. 그럼 나만 하는 거 아니었니?
인사만 할 거예요, 그냥.
그래.
자, 빨리 하세요.
아, 저번에 <coughs> 슈퍼영웅 2편이 있었거든요. 아니, 슈퍼영웅이래. 그 컴퓨터 세상, 컴퓨터 게임 세상인가 2편 어차피 있었어요. 근데 저장되는데 얼라디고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 다시 찍으려고요. 근데 갑자기 준비물 그 딜로포인가? 그 딜로포 거북이 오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오리만 있는 거예요. 그냥 오리와 다른 메카데를 찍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도 가자. 그래. 그럼. 우리도 가는 거야. 가죠. 이 녀석들이요. 아, 저런 어리석은 녀석들. 그거 뭐더라? 나도 나와주지. 오랑우탄. 어디더라? 여기 있나? 아, 여기 있었네. 아니. 아, 딜로포 여기 있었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딜로포가 찾았습니다.
아, 거북이도 여기 있네요. 아하. 다른 메카다이노도 있거든. 와! 아. 조커, 내 삼촌. 너는 언제까지 내 도움을 버틸까? 어쩔 수 없다. 그냥 가시죠. 좋았어. 메카다이노와 함께 싸우라. 이건 마지막 기회. 걱정하지 말아요. 걱정 안 해요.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일 테니까. <clears throat> 너희들 내가 구해줄게. 폭탄! 돼지고기! 페파는 이미 날라갔네요. 날라갔어. <clears throat> 밝기! 아이고 허리야. <coughs> 오랑우탄 공격! 요. 오랑우탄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아까 그 레고 그 여잔가? 그 TNT 배인가? 그 녀석이 그 오랑우탄 같이 싸우라고 보냈대요. 너지? 아니, 어딜 봐. 좋고, 죄송합니다. 그렇군요. 크롱 토네이도! 크롱 토네이도! 킥! 컷! 딜로포 오일 발사! 크랑! 크랑! 그럼 메카다이노는 이제 오리와 세 마리 남았군요. 뽀로로 방귀. 자, 한 마리 발차기 두껍질. 그럼 <coughs> 이제 우리가 남았어. 뽀로로 킥. 머리 공격 하나 봐야지. 아하, 우리가 이겼어. 아직 이겼다고 생각하나요? 이 안에 나를 써들어보시오.
어쩔 수 없군. 에디. 이 에어카가 있지. 오, 에디. 고마워. 이거를 끼고 잘 넣고 빼면 에어카. 벌써 어디다 박아요? 이게 진짜? 안 돼! 우리가 돌아왔어. 나라가 다시 돌아오게 만들어주죠. 어머야. 그 전에 써들었네요. 축하하네요. 삐, 삐, 띠리리리, 띠, 다시 돌아왔어. 어? 포비, 에디, 뽀로로, 그럼 루피, 패티, 이야! 컴퓨터 세상은 지금 아니에요. 돌아왔어요. 아하! 이재빈 TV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길. 무슨 뭐 질문 코너 같은 거 무슨 그런 거 물어보세요. 질문 코너가 뭐냐면 예시로 보여줄게요. 포비 똥 싸게 주세요. 그럼 진짜 똥 싸요. 이건 예시라서 똥은 없고요. 자, 일단 포비 번지 점프하게 해주세요. 그런 거 되고, 그럼 방귀 끼고 날아가게 해주세요. 그럼 이걸로 댓글에 써서 답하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질문 코너 하게요. 절 한번 받으시죠. 절 한번 받으시죠. 근데 계속 왜 앞으로 꺼버려지냐. 그것은 우리가 무릎이 없기 때문이지. 감사합니다. 이재빈 TV 끝!